그 얘가 주인공인데?
아니야, 그냥 먹어. 전이 편한 대로 먹어. 아, 핸드폰 한 번만 더 주면 안 돼? 진상 인플루언서 여친. 아, 여기 와사비 진짜 와사비.
응.
진짜 와사비 알아? 진짜 와사비.
알았다고 뭐 왜 그래?
그 진짜 팥. <laughs> 그거 몰라?
몰라. 왜?
진짜 팥이야, 진짜 팥. 이거 몰라?
<laughs>
음!
맛있어?
음.
기다려봐. 엠지처럼 하려면 사진을 중간에 따당 뭔지 알아? 어떤 합성이 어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? 이렇게 영상 있으면 메뉴가 사진으로 따당.
음. 내가 커팅할 테니까 너가 세부 편집해?
알겠어.
썸네일이다.
이거 먹었어? 왜 모밀 괜찮지?
응. 안 먹어.
좀 달라.
음.
너 빼주지?
그냥 이런 초밥집에서 서비스로 주는 모밀 맛.
응. 근데 너무 따뜻해.
응. 생선이 따뜻하지. 내가 나중에 취직하면 오마카세 사줄게.
우리 제발 좀, 제발. 녹음됐나 이거?
야, 이 정도는 해주지.
내가 취직하면 선글라스 하나 해줄게.
그래.
하지만 자신이 없어.
음, 요즘 먹은 거 진짜 맛있다. 내 목표는 추석 있는 주 안에 첫 번째 업로드를 하는 거야.
음.
가능할까?
그러니까 우리가 막 어떤 효과를 넣고 막 이럴 거야?
응? 할 줄 알아야겠지.
애프터 이펙트 이런 거. 뭐 이런 거 있잖아. 막 이렇게 막 뿅뿅뿅뿅 이런 거. 막 반짝반짝.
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?
내가 연재가 개 좋아하는 메뉴야.
어, 맛있을 것 같아.
하루에 영 점 삼 킬로그램씩 빼면.
구 킬로그램?
응. <laughs> 민수 오빠.
아, 씨발, 발, 밥을 튀긴 거야?
아닌 것 같아. 튀긴 줄 알았는데 마른 닭고기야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튀긴 것 같은데 갑자기 튀어가지고. 엔하이픈 불쌍해.
<laughs> 내가 불쌍해 방법 알려줄까? 근데 옆에서 이미 아 그거 나 진짜 내, 우, 우, 내 웃음 버튼인데 그거 나 우울할 때 그거 봐.
음, 음. 방금 불쌍하게 먹게 한 거야? <laughs> 난 이제 내 웃음 버튼 삐끼삐끼.
난 사람 몸이 그렇게 움직이는 걸 처음 봤어.
아니 근데 자기 분야랑 쓰던 근육이 다르면 원래 웃기, 웃기긴 하거든? 근데 진짜 그 사람은 진짜 심해. 나보다 심한데 어떡하지? 우리 컨텐츠, 아이돌, 먹방, 여행, 또 뭐 할 거야?
일단 취직 컨텐츠.
취중 컨텐츠 한번 진행해볼까?
그러면 우리 하루 종일 욕만 해서 안 돼. 아, 우울증 걸려가지고 막 <gasps> 자소서 쓰는 거 타임랩스 뭐 이런 거.
그러면 하루 종일 스파이더맨 카드 게임 하는 것만 나오고 스파이더맨 카드 게임 한 세 시간 하다가 자소서 삼십 분 쓰고. 아 이거 왜 이렇게
<laughs>
느꼈어?
이렇게 이렇게 왔어?
아니 이게 타코 와사비인가? 근데 이 안에도 와사비가 있는데 내가 얹어가지고 거의 정준하 <laughs> 코창법처럼.
<laughs>
얼마 전에 오랜만에 오토바이 탔어.
에?
우리 할아버지가 세탁소를 했어가지고 세탁소 배달 갈 때 오토바이 뒤에 많이
어, 어. 언니 잔디였어? 언니 금잔디였어?
그런가 봐. 개 잘해.
언니도 운준표 만날 수 있을 듯?
바느질이랑. 아니 미안한데 내가 애초에 두피스가 더 많아요.
어쩌라고.
그러니까 느리게 먹을 수밖에 없잖아.
엥? 여우 같은 걸.
아니야 콩임 콩.
<laughs>
<laughs>
미소, 미소, 미소국의 악마가 상륙했다.
아 나는 너가 유튜브 하면 해줬으면 하는 거 있어.
뭔데?
음악 넣기.
아, 음악이 있어야 돼?
응. 심심해 안 그러면.
안 되겠다. 내가 그냥 이요이요요요 이런 효과음 내 입으로 녹음해서 넣어야겠다.
아 근데 이게 뭐 저작권 그런 것도 없잖아.
음. 그냥 내가 부르면 안 돼?
Nice time, fresh time, of the night.
응, 우리가 이제
와와와. 근데 우리 얼굴 까고 해?
아니, 그냥 까지 말자. 너무 무서워. 십만 기념 까기.
아니 근데 오히려 구독자 생길수록 더 못 갈 것 같지 않아?
그치? 왜냐면 근데 우리 얼굴로 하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컨텐츠로 승부.
우리 뭘로 해? 무슨 우리가 무슨 콘텐츠가 있어?
남들 품평회로 가자.
그럼 진짜 얼굴 까면 안 될 것 같은데?
당연하죠. 우리도 이렇게 해야 돼. 이런 거 선글라스 같은 거 끼고
우리 집 앞으로 트럭 시위 올 것 같아.
한 요 정도까지만. 그래서 날 아는 사람은 알아보게, 알아보되
학원 보고 어떻게 사람 알아봐?
난 의주 학원 봐도 알아볼 수 있어.
난 못 알아봐. 뭐해?
문학의 학원.
전혀 달라.
아니야, 약간 이렇게 이렇게 웃잖아.
아 배부르다.
만족스러워요, 저도. 빨리 먹어. 아이스크림 달라고 하게.
지금 최근 중에 제일 배부른 것 같아.
거의 팔십 퍼센트는 맛있다고 한 것 같은데?
어.
음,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은 생선이 차갑지를 않아서
음, 그니까. 좀 따뜻해서 많이 만지셨나, 손으로?
난 신선도에 약간 의문이 있긴 해.
밥이 따뜻해서 그런 건가? 그리고 밥을 좀 너무 잘 뭉쳤어.
음,
무슨 말인지 알아? 약간 밥을 이렇게, 밥이 이 상태인 게 아니라 이렇게 한, 우리 특 다 잘 먹어놓고 지랄함.
이제 언니랑 눈 마주쳐.
언니? 누구 언니? 아이스크림 달라는 언니. 사실 우리보다 언니일지도 모르겠지만.
어떤 언니라는 발언은 그냥 저스트 존경, 존중의 표현.
근데 나는 사실 손님이 그러는 건 전혀 뭐, 그러니까 손님이 진상부리는 거에 대한 전혀 그러지 않아. 왜냐?
야, 너 사이코패스인가 봐.
네.
네.
초코맛이랑 바닐라 맛 있는데
전 바닐라요.
바닐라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강화.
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. 어, 근데 딱 봐도 맛없을 것 같은데.
그냥 초계로 같은데? 예의로 먹어, 예의.
내일도 먹는다고?
예의.
예의가 뭐야? 아. 그럼 지금 누군 예의 없는 사람이란 거예요?
언니가 안 먹으니까 나도 먹는다 뜻이야.
나 여, 여기 위로 얼굴 해주면 안 돼?
아, 그러면까지 안 돼.
<laughs> 제 K, 제이의 케이에프씨. 정말 마음에 든다. 안 된다 해, 해놓고 다 해주는 여자. 어, 진짜 다르게 생겼다.
네. 일단 기본적으로 언니는 좀 이렇게 내려가 있고 난 조금 올라갔나 봐.
그리고 내가 넓적하고 너가 이렇게 짤좀해.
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면 얼굴 나오지 마세요. 모자이크 안 할 건데 그냥? 다 내보낸다고? 안 해줘.
진심 초반에 감태 생선이 있었는데 이렇게 감태가 껴있어 여기. <laughs> 내 도시락이야. 내 밥 먹을 때 꺼내서 김 싸 먹어도 돼. 진짜 개해봐야.
<laughs> 개처 그 초록색?
응.
자, 잘 먹었습니다, 오늘도.
여기 숟가락 몇 개인가요?
이치니사.
아니, 너 식수만두인데 몰라? 숟가락 다섯 개 만점에 나는 한 삼, 삼 점, 삼 점 오?
웨이팅 시간이 적고 맛있었고요. 이것저것 많이 주는 게 괜찮네요.
하지만 그렇게 가성비는 아닌 것 같아. 대학가임을 고려하고 가게 사이즈를 생각해봤을 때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진 않고 적당하다?
음.
바이.
와카이.